수년 전에 그 이기는 습관이라는 책이 한때 베스트셀러로 기업 CEO와 이 직장인들에게 큰 인기를 끈 적이 있었습니다. 이 책의 저자는 삼성전자 마케팅 팀장 출신으로 1등 조직, 1등 인재를 키워온 영업 마케팅의 귀재라고 하는 분이 쓴 책입니다. 이 자신의 30년 노하우를 이제 정리해서 이제 쓴 책인데요. 이 저자는 자기가 이 책에 쓴 대로 그대로 해서 자기 맡은 부서를 항상 1등을 하게 하고 이 꼴찌였던 부서를 맡아서 1, 2년 만에 1등으로 만드는 그런 신화들을 만들었습니다. 이 책의 제목대로 이 저자는 이기는 것이 습관이 된 사람입니다. 이 책을 읽는 사람마다 무릎을 치면서 탄성을 지르고 이 책에서 말한 대로 실천해서 성공하고 1등이 되기도 했다고 합니다. 요즘같이 모든 것이 어렵고 경쟁이 치열한 그런 상황에서 이기는 습관이 있어서 항상 이긴다면 얼마나 신나고 행복하겠습니까? 금년 1월 1일 신년 부흥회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가나안 입성을 앞둔 여호수아에게 하시는 말씀을 살펴봤습니다. 내가 밟는 땅은 다 네게 주었으니 강하고 담대하라. 그래서 우리 금년 교회 목표를 믿음으로 강하고 담대하자 이렇게 했는데, 다른 말로 하면 이기는 신앙을 이제 가지자 이제 하는 겁니다. 오늘 말씀 앞부분인 그 사무엘하 6장 그 7장에 보면 어떤 내용인가 하면 이 다윗이 여호와의 언약궤를 예루살렘 성 안으로 이렇게 가지고 이렇게 오면서 엄청나게 기뻐합니다. 그런데 다윗이 보니까 자기는 백향목 왕궁에 머물고 여호와궤는 천막에 이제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호와궤를 위해서 성전에 지을 생각을 이제 나단 선지자에게 이야기하자 하나님은 나단을 통해서 다윗에게 이제 이런 말을 하라고 하는데, 내가 다윗의 집을 세우고 그의 자손의 왕위를 영원히 영원히 이어지게 하고 그의 나라를 영원하게 할 것이라고 합니다. 이것이 다윗의 언약인데, 이 다윗은 하나님 앞에 나가 내가 뭔데 나에게 이런 큰 은혜를 주시냐고 감사하며 찬양을 합니다. 다윗의 언약 내용 중에서 그 7장 10절에 이제 보면, 내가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하여 한 곳을 정하여 심고 다시 옮기지 못하게 하여 악한 종류로 그들을 해하지 못하게 하시겠다고 말씀하는데, 다른 말로 하면 이스라엘이 싸우는 전쟁마다 항상 승리를 주시겠다는 거죠. 그런데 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이 전쟁과 같은 현실에서 진짜 통하느냐, 이렇게 어디들 가든지 승리를 주겠다 이렇게 약속을 하셨는데 진짜 이 전쟁 같은 현실에서 통하느냐 하는 겁니다.
그리고 우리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의 승리가 나타나도록 하기 위해서 우리는 좀 어떻게 해야 되는가 하는 것을 오늘 이렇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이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이제 승리하는 겁니다. 먼저 이제 블레셋과의 전쟁에서인데요. 1절을 보면 그 후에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항복을 받고 블레셋 사람들의 손에서 메덱 암마를 빼앗으니라. 이 다윗은 서남쪽에 있는 블레셋과 전쟁을 하는데 메덱 암마라는 곳을 빼앗았습니다. 이 메덱 암마는 그 블레셋의 가장 큰 도성인 가드를 가리킵니다. 다윗은 이 블레셋의 가장 큰 도성을 빼앗고 블레셋을 이스라엘의 속국으로 이제 삼습니다. 이제 두 번째로 또 2절에 보면 이 다윗이 사해 동쪽에 있는 모압을 쳐서 이제 조공을 이제 받게 되는데, 이 모압은 이제 롯의 후손으로 그의 조상은 롯과 그의 딸 사이에서 이렇게 이어지는 어떤 수치스러운 역사를 가진 족속입니다. 모압은 이스라엘을 여러 차례 유혹해서 우상숭배와 음행에 빠지도록 그렇게 했습니다. 다윗은 모압과의 전쟁에서 크게 이기게 되는데 포로로 잡은 사람을 세 줄로 세워요. 그리고 두 줄은 싹 죽이고 한 줄만 이렇게 살리고, 그러면서 이 모압 사람들이 다윗에게 조공을 바치도록 그렇게 합니다. 또 세 번째로 지금 이제 다윗이 계속 어디서든 가서 이제 승리하는 그 내용을 지금 보고 있는데, 세 번째는 3절에서 8절까지인데요. 다윗이 소바왕 하닷에셀과 아람 사람들을 이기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소바는 그 이스라엘의 북쪽에 있는 나라로 이제 세력을 확장해가는 신흥 국가입니다. 5절에 보면 소바왕 하닷에셀이 자기의 권세를 회복하려고 유브라데 강으로 갈 때 이제 하는데, 이 소바왕 하닷에셀이 자기의 어떤 세력권을 이렇게 넓히기 위해서 그 유브라데 강까지 막 이제 진출을 이제 하는데 이제 다윗하고 이제 딱 이제 충돌을 하게 되죠. 그래서 다윗이 하닷에셀을 크게 이제 이기고 마병 1,700과 보병 2만 명을 사로잡게 됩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제 같은 이제 북쪽에 있는 강대국인 아람이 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도와주러 이제 군사를 이끌고 오게 되는데 다시 아람도 물리쳐요. 그래서 아람 사람 22,000명을 죽이게 됩니다. 다윗은 이 아람의 수도인 다메섹에 이제 수비들을 두고 그 이스라엘의 속국이 되게 합니다. 지금 계속 이제 이런 다윗이 나가서 이기는 그 부분을 보는데, 네 번째로 13절, 14절을 보면 다윗이 이제 에돔과의 전쟁에서도 이기게 됩니다. 에돔은 이스라엘과 같은 이제 조상이 같은데 가시 같은 이웃으로 이스라엘이 어려울 때마다 아주 이렇게 악하게 이제 괴롭히는 그런 이제 족속입니다. 에돔은 이 바위산의 성을 만든 난공불락의 요새 가운데 사는 그런 이제 족속입니다.
근데 다윗은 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8,000명을 쳐 죽이고 에돔의 수비대를 두면서 속국으로 삼습니다. 다윗은 그 외에도 이제 12절에 보면 암몬 자손과 아말렉 사람들과 싸워서 이제 이긴 것이 나오는데요. 다윗은 동서남북 주위에 있는 모든 나라와 싸웠고 그들을 다 이겼고 그들을 속국으로 삼습니다. 다윗이 싸운 나라들은 이제 어느 나라 하나 호락호락한 나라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윗이 다 이기니까 약해서 아니야. 아주 강한, 강한 이제 나라들입니다. 그리고 어느 나라는 이기고 어느 나라는 지는 것이 아니라 다 이기는 거예요. 싸우면 다 이제 이기는 겁니다. 이건 대단한 거죠. 대단한 겁니다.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보면 그런 인물들이 있어요. 알렉산더나 징기스칸이나 한니발이나 율리우스 시저나 강감찬 장군이나 이순신 장군이나 이런 사람들은 다 전쟁의 용사들이죠. 근데 다윗이나 여호수아는 이런 전쟁의 용사가 아니에요. 싸움꾼이 아닙니다. 그런데 다윗은 어떤 강한 나라와 왕을 만나러 다 이긴 거예요. 다 이기는 겁니다. 다윗과 여호수아와 다른 영웅들과의 차이가 뭡니까? 뭐 알렉산더나 한니발 같은 그건 역사적 영웅들이죠. 그러니까 이제 그렇게 이렇게 연전연승하는데 그 다윗이나 여호수아는 그런 어떤 싸움꾼이 아니에요. 근데 다윗은 싸우면 다 이기는 거예요. 어디든지 다 이기는 겁니다. 근데 그 용사, 믿음의 용사들과 다윗과 차이는 뭡니까? 6절 끝하고 14절 끝에 이제 나와 있는데 이게 이제 중요합니다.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시니라. 이게 두 번 반복이, 똑같은 말이 두 번 이렇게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다윗이 용맹하고 전략을 잘 짜고 리더십이 있기 때문이라고 말하지 않아요. 여호와께서 이기게 하셨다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이기게, 어딜 가든지 이기게 하셨기 때문인 겁니다. 물론 다윗이 뭐 게으르거나 겁쟁이는 아니었지만 뭐 그도 열심히 이제 싸웠을 거예요. 그런데 다윗이 연전연승한 그 원인, 그 이유는 하나님이 이기게 하셨다. 이기게. 하나님 이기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전쟁을 하면 하나님의 구원과 능력과 응답과 또 승리가 계속 나타나는 거예요. 그 이유가 뭐냐? 다윗에게는 이유가 없어요. 원인이 없고 하나님 이기게 하셨어요. 하나님 이기게 하셨기 때문에 다윗이 어디서든지 하나님의 승리와 구원과 응답과 영광을 경험을 이제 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이런 승리를 주셔서 이 주위 나라들을 정복하게 하셨는데 이게 이제 어떤 의미가 있습니까? 이렇게 계속 이겼어요. 이게 어떻게 해서 이렇게 될 수 있었는가? 그걸 조금 더 이제 자세히 볼 필요가 있는데, 이 다윗이 전쟁에서 빼앗은 모든 영토는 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언약하신 땅을 정복한 겁니다. 창세기 15장 18절에 보면 내가 이 땅을 애굽강에서부터 큰강 유브라데까지 네 자손에게 준다고 이렇게 했는데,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조상인 아브라함에게 주겠다고 언약한 땅을 다윗 때 와서 처음으로 다 회복을 이제 한 겁니다.
알렉산더나 징기스칸처럼 영토 확장을 위해서 전쟁을 한 것이 아니라 철저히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는 전쟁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어디든지 다 해서 연전연승하고 이제 어떻게 그 원인이 뭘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언약 안에서 싸운 겁니다. 그래서 영토 확장이나 자기 야망이나 자기 명예를 위해서 막 싸웠는데 계속 하나님 이기게, 그게 아니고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이제 그런 이제 싸움을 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하나님이 승리를 이제 주신 거죠. 다윗이 전쟁하는 과정도 이 말씀에 따라서 했습니다. 그걸 이제 4절에 보면 알 수 있는데, 그에게서 마병 1700명과 보병 2만 명을 사로잡고 병거 100대의 말만 남기고 다윗이 그 외 병거의 말은 그 다 발의 힘줄을 끊었더니, 이 말의 발 힘줄을 끊었다고 하는 것은 말을 더 이상 전쟁에 사용할 수 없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고대 전쟁에서 이 기병이 있는 것과 없는 것은 전력에 엄청난 차이가 있어요. 기병대 한 5천이 있고 기병이 없는 부대라 이게 게임이 안 돼, 게임이. 알렉산더가 이제 그 페르시아를 정복할 때, 엄청난 큰 페르시아를 정복할 때 기병대를 주축으로 해가지고 페르시아 군대를 이겼습니다. 전쟁에서 이기려면 기병을 조금이라도 더 늘려야 하는데 다윗은 빼앗은 기병 1700 중에서 100마리만 남기고 다 이제 힘줄을 끊어버린 겁니다. 다윗이 이렇게 한 이유는 왕은 말을 많이 두지 말라 하는 신명기 17장 16절의 말씀을 순종하기 위해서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왕에게 말을 왜 많이 두지 말라고 이제 하시는 이유는 말이 전쟁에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하나님보다 말을 더 의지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니까 말이 뭐 1000이든지 5000이 있으면 이게 엄청난 전력이 되려. 그러니까 그게 있으면 그걸 의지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의지하지 못하도록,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말의 힘줄을 다 끊도록 이제 한 거죠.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이제 말씀을 묵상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말고 모든 말씀을 다 지켜 행하라. 내가 너와 함께하고 내가 받는 땅은 내가 다 주겠다. 그렇게 약속을 했습니다. 다윗이 그렇게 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대로. 지금 전쟁의 이 판, 그 전쟁은 현실이잖아요. 그러니까 뭐라도 다 끌어와서 이제 이겨야 될 것 같은데 그렇게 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 강력한 그 전력이 되는 그 기마병 그 포기하고 여호와만 의지하라. 그러니까 여호수아에게도 똑같이 말씀에 순종하라. 그러면 승리를 주신다. 다윗도 똑같이 그렇게 말씀에 따라서 그렇게 하는 겁니다. 어떻게 하면 계속 하나님의 승리와 구원과 응답과 연전연승이 이렇게 계속 어떻게 그게 나타날 수 있을까? 말씀에 따라서 하라는 거예요. 말씀에 따라서 하면 하나님이 그런 승리와 응답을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께서 모든 전쟁의 승리를 주었다는 고백으로 이 전쟁에서 얻은 전리품 중에서 가장 좋은 것을 하나님께 다 드렸습니다. 7절과 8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다윗이 하닷에셀의 신복들이 가진 금판배를 빼앗아 예루살렘으로 가져오고 또 다윗 왕이 하닷에셀의 고을 베다와 베로대에서 매우 많은 놋을 빼앗으니라. 또 10절 중간부터 12절까지 보겠는데요. 10절 중간은 제가 좀 읽겠습니다. 요람이 온 은 그릇과 금 그릇과 놋 그릇을 가지고 온지라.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다윗 왕이 그것도 여호와께 드리되 그가 정복한 모든 나라에서 얻은 은금 곧 아람과 모압과 암몬 자손과 블레셋 사람과 아말렉에게서 얻은 것들과 소바왕 르홉의 아들 하닷에서 노력한 것과 같이 드리니라. 고대 전쟁에서 승리해서 얻은 전리품들은 왕이 다 차지하든지 아니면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어서 왕에 대한 충성과 인기를 얻는 데 사용합니다. 근데 다윗은 자기가 갖는 것도 아니고 백성들에게 나누어 주지도 않고 하나님께 다 좋은 거 하나님께 다 드리는 겁니다. 사울왕과 비교가 되는데 이 사울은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이겼을 때 이 아말렉 사람들과 가축들은 하나도 남기지 말고 다 죽이라는 그 하나님 말씀을 어겨요. 어깁니다. 그 이유는 이 사울은 용병들을 데리고 많이 싸웠어요. 싸움 누가 잘한다면 다 끌어와서 자기 군사로 이렇게 사용했는데 용병을 끌어왔으면 줘야 돼요. 줘야 돼요. 이 전리품 같은 거 하면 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 좋은 어떤 가축들 전리품을 다 죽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면 뭐 용병들이 이렇게 막 항의하고 자기를 떠나버리고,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보다도 이제 사람을 기쁘게 하고 어떤 그런 어떤 충성을 끌어내는 게 사울에게는 더 중요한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 아말렉 사람과 가축을 다 죽여라, 이건 그 하나님께 바치라는 거죠. 하나님께. 근데 그렇게 안 하는 겁니다. 그렇게 안 하고 이제 이렇게 그걸 이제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그러니까 이 공로를 이제 자기에게, 사람에게 다 돌리는 거죠. 다윗이 하나님께 드린 많은 은과 금과 놋들은 나중에 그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이제 만드는데, 짓는데 사용하게 됩니다. 다윗은 전쟁에 나갈 때마다 연전연승할 때 교만해지거나 인기를 누리려고 하거나 자기 재산을 모으는데 마음을 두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고 하나님 나라를 더욱, 더욱 이제 구하는 거죠. 다윗은 자기가 성전을 짓고 싶었지만 하나님 너는 안 되고 너희 아들이 짓게 된다, 이렇게 하자 그걸 인정해요. 그리고 성전에 필요한 모든 준비를 자기 생전에 하게 됩니다.
자기가 드러나고 인정받는데 마음을 두지 않아요. 자기가 해서 자기가 좀 인정받고 그러지 않고 보이지 않는 거기에 최선을 다하는 거예요. 최선을. 그래서 자기는 드러나지 않지만 이렇게 좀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더 잘 되고 하나님이 이름이 높임 받도록 이제 그렇게 그러니까 자기를 구하고 이렇게 자기가 인정받고 이런 데 이제 마음을 이제 안 두는 겁니다. 사람이 잘 나가고 승승장구하고 인기가 높을 때 겸손해지기가 어려워요. 예. 겸손한 것 같은데 진짜 겸손한 것 같은데 이렇게 막 이렇게 인정받고 잘 되고 이러면 사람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어요. 승승장구할 때 이 겸손해지는 게 진짜 어렵습니다. 다윗의 인기가 가장 지금 막 연전연승하니까 인기가 엄청나게 좋아요. 근데 최고로 좋을 때가 그 에돔 족속을 이겼을 때입니다. 13절에 보면 다윗이 소금 골짜기에서 에돔 사람 18,000명을 쳐 죽이고 돌아와서 명성을 떨쳤더라. 여기 명성을 떨쳤더라는데 그의 인기가 하늘 찌를 듯이 높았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에돔 아주 강한 나라예요. 그 난공불락의 요새에서 사는 그런 족속인데 에돔을 철저하게 이긴, 그때 막 엄청난 인기가 있었습니다. 근데 그가 에돔을 정복하고 이제 지은 시편이 60편인데 60편 12절에 보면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히 행하리니 그가 우리의 대적을 밟을 자니라. 하나님께서 우리 대적을 밟았기 때문에 우리가 승리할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때 막 엄청나게 열광을 하고 다른 나라에서도 막 이스라엘의 다윗 대단하다 이런데 하나님이 대적을 밟으셨다. 그렇게 다 고백을 하고 하나님께 모든 찬양과 영광을 돌리고 있습니다. 다윗은 잘되고 인기가 있을 때 하나님만을 높이고 찬양함으로 계속 승리와 영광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잘 안 되고 안 알아주고 이제 뭐 이렇게 내놓을 것도 없고 이럴 때는 이제 겸손하게 하나님을 이제 의지하기 싶은데 승승장구하고 잘 되고 이러면 자기를 돌아봐요. 업적을 자꾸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러면 더 이상 하나님이 함께 할 수가 없죠. 근데 이 다윗은 승승장구하고 막 이렇게 명성이 엄청나게 높아질 때 그때도 하나님이 대적들을 밟았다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다 돌리는 겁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어떤 이런 승리가 하나님의 구원과 응답과 영광과 이게 계속해서 다윗과 함께하는 거죠. 우리 자신에게 이제 집중하지 않고 우리 자신을 부인하고 주님만 이렇게 높이고 바라본다면 하나님의 승리와 은혜가 계속 이렇게 됩니다. 우리는 좀 불안할 때가 있어요. 잘 되는 거예요. 그리고 어려움이 없고 이렇게 많은 응답이 있고 좋은 일이 있을 때 불안해요. 하나님이 벌 주시는 거 아니야? 이러다가 또 확 또 뭐 뒤집어지는 거 아니야? 근데 겸손하게 계속 하나님을 높이고 계속 이렇게 주님의 뜻을 구하고 이러면 막 불안할 정도로 계속 하나님 어떤 은혜를 주시고 응답을 주시고 하나님 영광을 보여주시고, 이게 비결이죠. 비결입니다.
그리고 다윗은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의지해서 이 사방으로 나아가서 승리와 영광과 부흥을 누렸습니다. 그러니까 사방으로 가는 거예요. 사방으로 가서 계속해서 하나님의 영광과 부흥을 경험하고 누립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도 내가 발로 밟는 땅을 내가 네게 주겠다. 이렇게 그냥 가라는 거예요. 가서 밟으라는 거예요. 그러면 다 주겠다. 예, 다 주겠다. 그렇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싸우는 자는 결국 약속하신 것을 다 얻게 됩니다. 갈렙은 헤브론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을 받고 나서 40년이 지난 후에 약속을 붙들고 싸워서 헤브론을 차지하게 됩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도 구하라고 하죠. 구하라, 구하라고 하십니다. 그러면 주겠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과 관련되는 게 이제 시편 2장 8절인데 아주 유명한 귀한 말씀인데요. 내게 구하라, 내가 열방을 주겠으니 내 소유가 땅끝까지 이르리로다. 이 약속은 하나님의 아들에게 이제 하신 약속이지만 부분적으로 다윗에게 성취됩니다. 그런데 이 약속은 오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우리에게 해당되는 약속입니다. 내게 구하라는 거예요. 그러면 주겠다는 거예요. 땅끝까지, 땅끝까지 기업을 주겠다는 겁니다. 저는 청소년 캠프를 앞두고 이번에 100여 명의 학생들의 영혼을 저에게 달라고 그런 기도를 했습니다. 그들의 아픔과 상처가 치료되고 예수님 만나고 그들이 구원받도록 구했습니다. 캠프를 마치면서 저와 우리 선생님들에게 아이들의 영혼을 이제 주셨다. 아까 우리 도한 형제가 이제 그 반 얘기를 했는데, 이렇게 하나님이 영혼을 우리에게 주셨다. 참 그걸 느꼈습니다. 학생들은 이제 새 학기를 시작하면서 또 직장 생활을 하면서 어느 분야를 감당하면서 자녀 양육을 하면서 어떤 자리에서 책임을 다하면서 이곳이나 이 분야나 이 사람들을 나에게 달라고 구하는 겁니다. 무슨 욕심으로 내가 이 사람들 중에서 대장 되려고 뭔가 이렇게 그런 이유가 아니라 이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도록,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도록, 하나님의 응답과 승리와 구원이 나타나도록, 그걸 위해서 이제 이곳을 달라고, 이 영혼들을 달라고 하나님께 구하는 겁니다. 내게 구하라, 땅끝까지 기업을 주겠다. 구하라는 거예요. 그냥 너무 이렇게 방어적이 되고 소극적으로 자꾸 그렇게 되기 쉬워요. 어렵고 나는 약하고 또 이렇게 그러니까 이제 자꾸 방어적이 되고 소극적이 되고 뭔가 그냥 이렇게 잘 지나가기만을, 그게 아니라 가는 곳마다 시작하는 곳마다 두렵죠. 두려워. 잘 적응할 것도 걱정인데 이곳을 주여 주십시오. 나에게 주옵소서. 이곳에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나타나고 하나님의 구원과 영광이 이곳에 나타나게 해 주십시오.
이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인데 너무 자신이 없습니다. 좀 이거 주십시오. 주셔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나타내 주십시오. 여러분, 신앙생활을 잘할 수 있는 시대나 상황은 없어요. 그런 시대는 없습니다. 우리 뭐 엘리야 때도 그렇고 없어요. 다 450대 1. 바알 선지자 450, 하나님 선지자 한 사람. 그리고 다윗 때는 뭐 다 사울왕도 그렇고 다윗의 그 형들도 그렇고 이스라엘 백성도 그렇고 다 이 블레셋 그 골리앗 앞에서 두려워 떠는 거예요. 다윗 한 사람, 어떻게 보면 한 사람만 믿음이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신앙생활하기 좋은 시대는 없어요. 근데 중요한 건 이런 믿음, 구하는 거예요. 담대하게, 담대하게. 의심하지 않고 확신 가운데 주님을 전적으로 신뢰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늘에서 불이 내려요. 그리고 골리앗이 쓰러집니다. 그래서 그런 일이 일어날까? 일어나요. 일어납니다. 다윗이 그래요. 가는 데마다 계속 이기는 거예요. 이기는 거예요. 이기는 거예요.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영광과 승리가 나타나도록 구하라는 겁니다. 지금 제일 어렵고 중요한 문제에 대해서 말씀을 의지하여 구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청년들 진로와 취업, 우리 장년들도 이제 취업을 구하는 분들 어려워요, 어려워요. 근데 이 부분에 있어서 이렇게 좀 하나님의 살아계심, 좀 너무, 너무 힘든데 하나님의 인도하심 구하는 겁니다. 아유, 뭐 이렇게 뭐 이게 될 수 있을까? 아, 내가 노력해야지 이렇게 기도만 하면 되나? 물론 최선을 다해서 해야 되죠. 근데 구하는 거예요. 하는 게 구하면서 최선을 이제 다하는 겁니다. 세상에 강하고 악하고 숫자가 많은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그들에 대해서 어떻게 여기십니까? 시편 2장에 보면, 2편에 보면 열방이 분노하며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여호와와 그 기름 부은 자를 대적하는데 하늘에 계신 자가 비웃으며 주께서 그를 비웃으시리다. 비웃어요. 악하고 강한 자들이 막 소리지면서 달려드는데 비웃어요. 하나님이 모든 걸 주관하시는 하나님이 비웃습니다. 우리가 세상을 직면하고 어려움을 감당하고 사람들 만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도 이렇게 직면하는 게 약간 걱정이에요. 직면하는 거 두려워요. 근데 이게 직면하지 않으면 이게 얻는 게 없어요. 그러니까 부딪히지 않으면 얻는 게 없어요. 그래서 직면해요. 직면. 피하지 말고 직면. 직면하는 겁니다. 그러면 어떤 열매가 있어요. 어떤 역사가 나타나고 구원이 나타나고 응답이 나타납니다. 예수님은 내가 세상을 이겼으니 너희는 담대하라고 했습니다.
주님의 승리가 우리의 승리죠. 그래서 우리의 약함과 부족과 어떤 어려운 상황과 사람들의 말로 낙심하지 않고 살아있는 믿음을 갖고 확신을 갖고 담대함으로 참 하나님께서 이 성령의 불을 내리고 이 골리앗을 쓰러뜨리고 하나님의 구원과 승리가 우리의 전 삶 가운데 제일 어려워하는 부분에 나타나고 그것을 누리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